아, 저는 지금 속초에 새옹치항이라는 데를 왔어요. 새옹치항. 아, 오늘 파도가 멋지고 아름답습니다. 새옹치항. 아, 새옹치항에도 이렇게 횟집이 굉장히 많고요. 아, 지금 이렇게 에, 우리 마을 주민들이 이렇게 오고 계십니다. 지금 전부 화장실 가느냐고 바쁘셔서. 새옹치항, 아, 속초의 새옹치항입니다. 멋있죠? 파도가. 지금 여기에 이 동태, 아, 이게 동태인가요? 뭐죠? 대구 새끼예요? 아, 이 대구 새끼를 이렇게 말리고 계시네. 소금 뿌려가지고, 소금 뿌려서 지금 말리고 계셔요. 야, 아, 이상으로서 새옹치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